안녕하세요. 모션케어 필라테스 강사 보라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배워보실 동작은 스파인 코렉터를 이용한 single leg stretch입니다. Single leg stretch는 복부 강화와 그리고 쭉쭉 뻗은 다리 라인을 만들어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동작이에요. 제가 먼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고 저랑 6번 같이 반복을 해보실게요. 먼저 스파인 코렉터 밑에 이렇게 매트를 준비해 두시고 그 위에 spine corrector를 세팅을 해 두실게요. 스파인 코렉터의 홈 부분에 엉덩이를 대고 앉아 주실 거예요. 앉으셔서 무게중심을 살짝 뒤로 기울이면서 내 엉덩이 밑부분은 앞쪽 향해서 그리고 등허리는 뒤에 경사진 부분에 살짝 기댄 상태로 무게중심 살짝 뒤로 눕고 다리는 tabletop 포지션으로 준비하고 계실 거예요. 이게 준비 자세예요. 여기서 내 상체는 더 뒤로 눕거나 너무 앞으로 목이 꺾이지 않게 복부 힘으로 각도 유지하고 계실 거예요. 호흡하시면서 배를 쏙 집어넣어 더 깊은 복부 쑥 근육을 자극시켜 볼게요. 자, 팔꿈치 너무 붙지 않게 등허리 넓게 펴주세요. 오른다리 쭉 뻗어낼 때 왼다리는 살짝 감싸듯이 내 대퇴를 다리를 더 몸통 쪽으로 살짝 끌어당길 거예요. 반대쪽 체인지, 체인지. 호흡 같이 하시면서 깊은 복부 자극해주는 동작입니다. 저랑 이 동작 총 6번 반복해 보실게요. 자세 tabletop 포지션 준비. 목 어깨 긴장 풀어주세요. 하나, 둘, 후, 발끝까지 에너지. 셋, 후, 넷, 복부가 불타는 느낌. 다섯, 후, 발끝 포인트. 여섯, 양무릎 끌어안고 제자리 돌아오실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